안녕하세요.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. 산초와 스털링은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이 자랑하는 측면 자원들입니다. 산초는 올 시즌 도르트문트에서 35경기에 출전해 17골 17도움을 터뜨렸죠. 특히 리그 득점 3위, 도움 2위에 오르는 등 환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네요. 스털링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 정상급 측면 공격수로 자리 잡았습니다. 2015에서 16 시즌을 앞두고 리버풀을 떠나 맨시티에 합류했죠. 이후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며 올 시즌 EPL 24경기 11골 1도움을 터뜨렸네요. 영국 기브미 스포츠는 1일 산초와 스털링 중 한 명만 선택할 수 있다면 누구를 가져갈 것인가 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. 총 7만 명이 투표에 참여했고 산초가 63%의 득표율을 가져갔죠. 스털링은 37%에 그쳤네요. 현재 산초는 A매치 11경기 2골, 스털링은 A매치 56경기 12골을 기록 중입니다. 이 매체에 따르면 투표에 참여한 한 팬은 스털링은 과르디올라 감독 체제에서 기량이 발전했지만 골 결정력을 더 향상시켜야 한다. 마무리 능력이 더 좋았다면 최근 3시즌 동안 20골 이상을 기록했을지도 모른다라고 언급했네요. 또 다른 팬은 스털링은 맨시티에서 아구에로, 더 브라위너와 같은 베테랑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한다. 하지만 산초는 도르트문트에서 홀란드, 브란트 등 이들보다 어린 선수들과 뛰고 있음에도 분데스리가의 10대 선수 득점 기록을 갈아치웠다라고 주장했네요. 이에 대중들의 현실적인 반응은 이러합니다. 스털링은 근데 스타성이 왜 이렇게 없누? 아무리 산초라지만 스털링보다 위라는 건 좀. 스털링이 더 잘한다. 스털링이 이런 취급을 받다니. 완비사카 애완견이 어딜 껴. 스털링은 행동부터 생긴 것도 다 밉상임. 맨날 패널 유도하고 처 자빠지니까 그렇지. 그래도 스털링이 한두 수는 위임. 산초는 진짜 더 크게 성장할 듯. EPL 각종 국제대회에서의 기량, 실력으로 본다면 스털링이 아직은 앞서지. 스털링 얼굴이 베컴이었으면 아마 이런 비교글조차 안 올라오게 스타성 높았을 듯. 앙리 호날두보다 득점 페이스 빠른 선수가 산초임. 스털링이 보여준 건 많아도 어빌리티나 포텐은 산초가 훨씬 나음. 산초가 훨 나음. 골 결정력부터 테크닉까지 산초가 전부 우위임. 지난 시즌은 비등비등했을지라도 올 시즌 산초가 압도했다고 봐야지. 스털링, 래시포드, 케인, 산초면 나쁘지 않은 공격조합인데 다른 유로나 월드컵 때 일 좀 내려나? 산초가 PL에서도 저만 잘라나? 스털링 너무 저평가받는 거 아니노? 와 같은 반응들을 보였네요. 대중들의 반응은 스털링과 산초 중 누가 더 뛰어나다라는 의견이 50대 50 정도를 가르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경험이 많은 스털링과 떠오르는 신예 산초 잉글랜드 윙어 자리 다툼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죠. 스털링과 산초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가요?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